자, 바렐의 발바닥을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을 일자로 딱 맞춰서 놔주실 거예요. 자, 스트레칭 할 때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스트레칭 하시면서 발이 이렇게 외회전을 하시거나 내회전을 하시지 않게 어, 꼭 고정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자, 다리를 일자로 두시고 뒤에 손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 올려주실 거예요. 이때 저희가 엉덩이가 뒤에 닿으시면 안 돼요. 자, 그리고 발은 쭉 해서 골반이 한쪽으로 올라가 계시, 계셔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골반을 밑으로 내려주세요. 자, 있는 상태에서 발목 스트레칭 쭉 당겼다가 후 뱉어주시면서 발등 펴주시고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발등을 해주, 어, 당겨주시면 돼요. 이 동작 세 번. 자, 여기서 이제 저희가 햄스트링하고 등 쪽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예요. 자, 가슴을 쭉 펴신 상태에서 여기 등에 이렇게 돼서 굴곡이 들어가지 않게 손바닥을 다, 어, 돔 위에 올려주시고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다시 발바닥을 쭉 당겨주신 상태에서 손바닥 딱 두시고 요렇게 세 번. 자, 그리고 나시면 그대로 발을 돔 위에다가 가운데 올려주실 거예요. 자, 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아주시고 이제 장요근 스트레칭을 하실 거예요. 자, 장요근 스트레칭은 즉 발바닥이 여기 바닥에 닿아져 있는 다리 쪽에 엉덩이를 밀어주시면 돼요. 이때 손을 가슴에 어, 감싸는 무릎을 가시고 같이 숙여주시는 게 아니라 얘를 잡아 당기면서 가슴을 쭉 펴주시면서 엉덩이를 쭉 눌러주시면 돼요. 다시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요것도 세 번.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저희가 뒤쪽에 있는 둔근 스트레칭을 하실 거예요. 자, 다리를 돔 바깥쪽에 약간 저희가 레터럴로 다리를 벌려서 올려주시고 손은 돔 가운데다 올려주실 거예요. 그렇게 있는 상태에서 자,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이제는 바닥에 있는 쪽 아니라 올려져 있는 쪽 둔근을 돔 쪽으로 밀어주시면 돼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다시 한 번 더 이거를 세 번, 그래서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리를 갈지자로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. 조금 더 둔근과 저희가 좌 골반을 좀 스트레칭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후 하시면서 앞으로 쭉 숙여주시면 돼요. 이때 천천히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올라오시는데 이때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시는 게 아니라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가셨다가 여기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복부를 당겨서 굴곡지면서 올라오시면 돼요. 이렇게 세 번 진행을 해주시고요. 다리를 다시 쭉 펴고 골반을 제 원위치에 맞춰주실 거예요. 이러 있는 상태에서 자, 내려가 있는 쪽 다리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을 해주실 거예요.
이때 에이에스아이에스를 맞춰주시는데 그렇게 되시면 많이들 저희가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실 거예요. 그렇게 돌아가시는 것들을 자, 에이에스아이에스를 먼저 맞춰주시고 다리를 바깥으로 돌려주시고 다리를 당겨주시면 돼요. 자, 돔 쪽에 있는 손을 저희가 바, 어, 바 있는 쪽으로 잡아주시고 손 위로 올려주신 상태에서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요것도 세 번. 숨 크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세 번이 끝나고 나시면 여기서 숨을 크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천장을 바라보실 거예요. 그러면서 후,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손 동그랗게 댔다가 발등 쪽으로 보내주시면 돼요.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들은 저희가 원위치를 돌아올 때 이렇게 돌아오시면 말린 어깨로 돌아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슴 펴고 돌려서 오신 다음에 꼭 오픈을 해서 어깨를 돌려서 오픈 상태에서 돌아오시면 돼요. 이 상태가 끝나고 나면 이제 저희가 뒤쪽 허리 스트레칭 진행이 되실 거예요. 자, 장요근이 같이 늘어나실 수 있는데 이때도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돼요. 쭉 있는데 어 선생님 아파요 라고 하시면 살짝 숙여서 내 몸의 위치를 맞춰주시고 숨 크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다시 숙여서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허리 신전을 일으키시면서 어, 압박을 같이 주실 거예요. 이렇게 세 번. 그 다음에 다리를 동글 돔 따라 내려오시는데 자, 이때 주시하셔야 되는 거는 발목 위치 어디 어, 를 쭉 붙이셔서 자, 무릎을 내려서 쭉 늘리실 수 있을 때까지 늘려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여 마셨다가 후 뱉으시면서 무릎도 돔 쪽으로, 상체도 돔 쪽으로 쭉 늘려서 대퇴직근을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돼요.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이렇게 세 번. 다 끝나고 나시면 원위치 그러고 나서 반대쪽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